차 더 좋아졌네. 더 이쁘게 잘 만들었는데?
대표님, 뭐, 뭐 보시면 대표님 만들었던 게 딱 티가 나요?
차 안에 실내, 그 다음에 배선들 깔아놓은 거랑 그때 뒤에 사고 났던 거, 안에 뭐 발판이나 이런 흔적들 다 보면 제가 알아요.
리스타 메탈로센, 리스타 메탈로센, 리스타 메탈로센.
안녕하세요, 이재현 엘스입니다. 사무실에 제가 있다가 저희 레이스 관련해서 좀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을 모셔왔다고 해서 약간 급하게 내려왔거든요. 여기만 돌면 바나나입니다. 지금 와 계시다고 하는데요. 와, 지금 차를 보고 계셨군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있었어요? 예선을 한다든가 하다 보면 차가 사고가 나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 사고가 났을 때 차를 급하게 그 시간 안에 고쳐서 내보낼 때가 저는 가장 희열을 느낍니다. 저는 가장 희열을 느낍니다. 저는 가장 희열을 느낍니다. 지금 차 상태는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예요.
아, 오랜만에 뵙네요.
예.
혹시 요 차를 제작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예, 저가 이 년 전에 지티 나갈 때 저희가 직접 만졌던 차죠.
아, 그 마이더스 때요? 이 년 전이면?
네, 예, 예.
어.
구 위까지 올라와 있군요. 자, 이렇게 팔십.
이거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막 샤시 사오고 껍데기 사오고 막 이렇게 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조립했던 차.
네. 그러면 그때랑 지금이랑 상태가 거의 동일한가요? 보시기에?
더, 조, 더 좋은데요?
더 좋아졌어요?
네, 차가 더, 더 깔끔해지고 이뻐졌는데.
<laughs> 아, 그런가요?
예, 예.
어떤 것들이 달라졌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 안에 실내가 조금 더 깔끔해졌고 약간 업그레이드를 했네요. 에어잭도 싹 다 바꿨고.
이 상태면 이대로 그냥 달려도 문제는 없을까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전혀. 물론 차를 타봐야 알겠지만, 아, 쇼크도 그대로네. 제가 쓰던 쇼크 그대로네.
그 네오테크 거의 쇼크가 달려있는 거죠 지금?
네, 예, 예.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바나나 막내입니다.
예.
또 여쭤보고 싶은 거 있었어요?
그리고 소모품 관련돼 가지고 이게 좀 일반 정비랑 또 이제 경기차랑 좀 완전 다르잖아요. 그러면은 좀 뭔가 쟁여놓고 가지고 있어야 될 그런 부품들이 좀 있을까요?
앞부분에 해당되는 부품들은 다 갖고 있어야 되고, 그냥 차 한 대를 통째로 갖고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지티 할 때는 차를 스페어 차도 하나 있었고 부품을 그냥 아예 통으로 두 대분, 세 대분씩 갖고 있었어요.
혹시 필로볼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메인터넌스를 해야 되나요?
음. 일단은 경기 끝나고 난 뒤에 유격이 없, 있는지 없는지부터 제일 먼저 확인하고, 유격 없으면 그냥 그대로 써요.
구리스 같은 거는 따로 필요 없나요?
아니, 필로볼은 그리스는 안 칠해줘요. 제일 이제 필로볼이 제일 취약한 거는 아무래도 이물질하고 베어링이다 보니까 이물질이 들어가서 안에서 기스가 생긴다든가 충격이 생기면 유격이 생기는 거.
아, 그리고 이거 지금 스페이서가 지금 대져 있는 거죠, 이거?
예, 앞에 프론트 스페이스 돼 있죠.
네, 여기 한 몇 밀리로 보이?
십오 밀리미터가 돼, 십오 밀리미터 같아요.
십오 밀리미터?
예, 십오 밀리미터 정도.
아,
여기, 여기, 여기. 십오, 십오 밀리미터네.
음, 뒤쪽은 안 쓰는 편이죠, 보통?
뒤쪽은 안 돼 있네. 음, 뒤쪽은 휠 offset이 되게 좋네요.
이거는 아직 검증도 안 됐고 좀 막 굴리던 휠인 것 같으니까 사이즈만 맞춰서.
전 잘 모르겠어요. 이 휠은 제가 좀,
네네, 저도, 저희도 처음 보거든요.
예, 저 휠은 잘 몰라서 제가 제가 지티는 잘 몰라요, 사실은.
지금
<laughs> 지티는 잘 몰라요.
지금 여기에서 지금 저희가 뭐 따로 더 작업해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안에 내관은 콕핏은 할 게 없을 것 같고 하체는 제가 봤을 땐 그대로인 것 같은데 휠 타이어만 바꿔서 지금 경기하면 될 것 같은데요.
문제가 생기는 대로 그때그때 고쳐서 타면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냥 그대로 지금, 지금 현재는 그대로 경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로 타고. 걱정하고 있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예, 차, 차 되게 좋은데요? 엔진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대회 나가려면 엔진을 한번 싹 다 내려가지고 엔진을 한번 싹 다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엔진을
네, 그래야 일 년을 좀 경기장에서 편하게 걱정 안 하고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엔진 확인 안 하고 경기 들어가게 되면 뭐 엔진에 대한 보증이 없으니까 경기장 가서 차 고치다 볼일 다 보면 안 되잖아요. 연습할 때 차 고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차 뭐 연습도 <laughs> 연습이 당장
연습, 경기장에서는 세팅해야지 차 고치면 어떡해. 제가 봤을 때는 엔진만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예.
엔진. 저희 그러면 이제 이거를 오버홀을 해보는 게 맞을까요? 엔진 쪽을?
맞죠. <laughs> 그게 맞는 거죠. 엔진 오버홀 하는 게 맞죠. 엔진도 어차피 하나 사서 들고 다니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니면 새 엔진을 사서 이 엔진을 스페어로 쓰시든지.
어려운 이야기네요. <laughs>
자, 연습 가면요. 아까 세팅을 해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대표적인 세팅은 뭐가 있을까요?
스프링 바뀌는 세팅이죠.
이제 가게 되면 하체 세팅을 보통 하게 되잖아요.
네. Alignment 보고 가야죠, 여기서.
그러면 아, alignment 먼저 봐야죠. 예.
네, alignment 보고 가고, 좀 이제 차를 좀 늘 탔던 드라이버들은 언더가 난다, 오버가 난다, 이런, 이런 여러 가지 얘기를 해요. 근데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다시 차를 타면서 경기장에서 이제 세팅을 다시 하는 거죠. 뭐 차고를 다시 맞춘다든가, camber를 다시 맞춘다든가, 뭐 아니면 스프링을 바꾼다든가. 그러니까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얘기하는 게 언더가 난다, 오버가 난다고 얘기를 하면 제일 먼저 스프링을 먼저 바꿔봐요.
스프링을요.
음, 대부분 다 물어보시면 돼요. 제가 나중에 한번 알아봐 줄게요, 다른 팀한테. 타이어가 제일 처음에 이제 냉간시에 들어가서 열을 올려서 타이어 이제 타겟까지 맞추는 그 작업을 이제 계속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그때 타겟이 맞아 떨어졌을 때 차 세팅 움직임을 찾아야 되고, 되게 복잡해요, 의외로. 뭐 저도 많이 배워야 되겠지만 앞으로 해야 될 게 많을 거예요.
음, 이게 근데 그 타이어 공기압이 계기판상에는 안 뜨잖아요.
음, 뜨게 만들 수는 있는데 돈이 많이 들죠.
예, 그러면 이제 웜업이 됐다 안 됐다로 판단을 해야 되겠네요.
예, 엄청나게 돈이 많이 들죠.
이게 하- 저 뭐야 여간 타겟에.
아니죠. 세 바퀴나 네 바퀴 정도 돌고 돌아와서 메카닉이 찍어줘야죠.
네네.
타겟 최대한 빨리 온도 안 식게 해서 빨리 돌아서, 물론 차이는 있겠지만 제일 좋은 건 트랙에서 자기가 코너 딱 돌 때 그 타이어의 그 포지션이 뜨는 게 제일 좋은데 그럼 돈이 너무 많이 나와요.
아,
비싸요. 티피엠에스를 달고 뭐 이렇게 하려면 몇 천만 원 들어가잖아.
몇 천만 원 들어가잖아.
아, <laughs>
그러지 말고 빨리 서너 바퀴 빨리 돌고 쿨링 하지 말고 바로 돌아서 바로 찍는 거예요.
아 그래서 다들 급하게 들어와서 찍고 다시 나가는 이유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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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도 실제 포지션하고 좀 차이가 날 거예요.
계속 산 넘어 산이네요.
뭐 한도 끝도 없죠.
네.
제가 봤을 때는 뭐 경기를 이렇게 운영을 했던가 경기를 계속 했던 사람이 어드바이스 하지 않으면 되게 경기장에서 많이 고생을 할 거예요. 되게 허둥지둥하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네. 그러다 보면 연습은 연습은 해야 되고 세팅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은 연습하고 타이어 세팅하고 이런 거 하고 있는데 막 허둥지둥 하다 보면 그거 다 놓칠 거예요. 데이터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일단 스프링에 대해서 지금 구비가 안 돼 있으니까.
제가 스프링은 갖고 왔어요.
어?
제 차에 실려 있어요.
정말요?
예, 올해 시즌 다 쓸 수 있는 스프링 제가 드릴게요. 올해 충분히 쓸 수 있는 스프링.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거는 제가 저한테 있어요. 제가, 제가, 제가 쓰는 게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너무 많은 걸 생각하지 말고 연습을 많이 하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그냥 사일론 타이어 중고를 구하든지 해서 타이어 그 사일론 타이어의 느낌, 그다음 히팅하는 포인트. 차가 처음에는 엄청 미끄럽단 말이에요. 얼음이에요, 얼음. 그냥 들어가면 그냥 얼음바닥이에요. 그냥 차 무조건 많이 타야 돼요. 타다 보면 점점 점점 점 늘 거예요. 자기가 탄 거에 영상 계속 보고.
slick 타이어도 처음이고 이런 음, 네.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무조건 차 많이 타야 된다니까. 지금 세팅이고 뭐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내가 봤을 때는 진짜로 무조건 많이 타야 돼.
아니 저도
무조건. 타다 보면 느낄 거예요. 타다 보면 고장나는 부분도 나올 것이며 타다 보면 무슨 문제점이 나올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 그때 다시 또 얘기해요. 그럼 제가 그때는 얘기해 줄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올해 잘 부탁, 올해 잘 해가지고 좋은 성적 나길 바랍니다.
아, 올해는 저도 큰 욕심 바라지 않고 그냥 무사하게 시즌을 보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도 뭐 이왕이면 잘 되면 좋죠.
감사합니다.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올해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와우.
으아.
와.
여기 이게 이십오 킬로그램에 가깝고 이거 이십사 킬로그램. 이 정도 쓰면 아마 올해는 그냥 스프링 이걸로 충분히 다 할 거예요.
와.
<laughs>
매니저 한번
빨리 각, 각 잡고 인사해. 빨리 각 잡고 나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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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아니.
각 잡고 인사해. 각 잡고.
감사합니다.
아, 그 됐어 이거.
대부님 감사합니다.
아, 아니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하여튼 이렇게 해서 잘 탔, 탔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뭐 도와드릴 수 있고 도와 뭐 있으면 좀 도와드릴게요.
말, 말씀만으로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음, 도움이 안 될 수도 안 될 수도 있어요.